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옛날부터 그 성능은 뛰어나지 않지만 저는 이 패드를, 게임 패드를 되게 좋아했어요. ipega의 PG9083S. 저는 이 패드를 좋아해서 이거 한 3개 가지고 있습니다. 혹시나 고장 날까봐. 이게 왜 좋냐면요, 요 뒤에 요걸 락을 풀면 이걸 이제 많이 늘릴 수가 있는 거죠. 여기서 이제 한 이만큼이 더 늘어나는데, 어쨌거나 10인치급들 패드 쓰기에는 어떻게 보면 거의 유일하다고 봐야 되는데, 타블렛 패드, 타블렛 탭 같은 거 쓰셔서 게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리모트 플레이를 하거나. 그래서 두 종류가 요즘 다시 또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. ipega에서 요 다음 모델로 나온 이 모델 PG9777, 이 모델은 한 3만원이면 알리에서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모델이에요. BSP D9라는 건데, D8이란 모델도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모델인데, 이게 지금 최신 신제품으로 나와서 PS 포탈 짭처럼 생겼죠? PS5에 요 어떻게 보면 이 컨트롤러를 반쪽에서 달아나온 듯한 모습의 이 PS 포탈, 이거 PS 포탈 <laughs> 완전 그대로 베낀 겁니다. 이건 중국제고요. 그 PS 포탈은 비싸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이런 탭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써라. 그런 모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아마 초창기에 이것을 구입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얘도 여기가 많이 늘어납니다. 이렇게 빈 모습이고, 얘가 좀 더 많이 늘어나요. 제가 해보니까. 자, 이제 이 모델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뚜껑을 열어볼게요. PG9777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옛날 그 삼성 그 모델 있죠? 삼성에서 이런 패드 하나 나왔었습니다. 번들로. 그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고, 뭐 기능은 별다른 게 없어요. 그냥 이게 많이 길게 늘어난다. 요 뒤에 보면 요 버튼이 있거든요. 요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, 그리고 이게 최대 늘어난 거죠. 그리고 이렇게 기아가 달려서 내가 원하는 만큼 줄여서 쓰는 그런 식이고, 뒤에 버튼 눌러서 이렇게. 이제 얘는 요 범퍼, 요 L R이 좀 특이한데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죠. 이렇게 원형으로. 근데 조작감이 구형보다는 확실히 나아요. 구형은 여기 보시면 최고 여기까지 늘어나는데, 요게 뭐 아날로그라든지 그런 게 없거든요. 그냥 우리 싸구려 패드에 나오는 그 버튼. 그리고 조작감도 얘가 약간 좀 뭔가 좀 그 비싸 보이지 않은 조작감. 그렇다고 뭐 특별히 나쁜 건 없는데, 이렇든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전 이거를 굉장히 잘 썼거든요. 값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이것도 한 3만원 돈? 뭐 25,000원 돈? 중고로 한 2만원이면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런 거에 비해서 얘는 뭐 더 넓어진 느낌이고, 그리고 얘가 그 아까 몇 센치까지 됐다 그랬지? 286mm까지 된다고 했잖아요. 28cm. 이게 이제 어느 정도의 센치를 주장하냐면, 이게 갤럭시 탭 S7 울트라거든요. 얘가 12점 몇 인치인가 그럴 거예요, 아마. 얘가 들어갈 거예요, 얘가. 넣어볼게요. 딱 들어갑니다. 한 치의 오차가 없어요. 여기에 그 젤리 케이스를 끼운 12.3인치인지 몇 인치인지 갤럭시 7 울트라, 이 갤럭시 7 울트라가 딱 맞는 요 사이즈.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거죠. 요 사이즈에 맞는 이 뭐랄까 조이스틱, 조이패드는 얘가 유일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제일 얘가 딱 맞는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이렇게 돼 있고, 또 재밌는 건 얘가 이걸 써보니까 뭐 기본 기능에 충실하고요. 기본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진동이 제법 괜찮아요. 전에 모델은 진동이 거의 없다시피 했거든요. 진동이 아마 없었을 거예요. 왜? 진동이 없네요. 딱 봐도 무게가 모터가 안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데 반해서 얘는 진동 모터가 들어있습니다. 진동 모터. 그래서 그 진동의 맛을 물론 진동을 지원하는 게임에 한해서겠지만 뭐 구현한다. 그리고 뭐 요즘 나온 패드들의 특징들 있죠. 온갖 PS3, 뭐 4, 뭐 이런 거 다 지원한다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설명서에 보면은 뭐 iOS, 뭐 닌텐도 스위치, PC 어쩌고 저쩌고 블루투스 5.0에 뭐 이렇게 써 있죠. 얘는 PS3, PS4란 말은 없네요. 어쨌거나 범용적인 그냥 PC 용으로 쓸만하다. 리모트용으로 쓸만하다. 자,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치가 있는 게 갤럭시 탭 울트라를 낄 수 있는 유일한 어떻게 보면 12인치 중후반에 되는 탭을 낄 수 있는 유일한 패드다. 자, 그러면 지금 제가 오늘 어떤 주인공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BSP D9 이겁니다. 저는 이 색으로 샀어요. 이것도 색깔이 하얀색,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파란색으로 샀습니다. 얘는 여기까지 늘어나죠. 근데 이게 제가 이걸 테스트 해보니까 얘가 안 들어가요. 약간 모자랍니다. 약간 요 정도. 요 정도. 0.5mm 정도 모자라서 얘는 S탭 울트라를 못 사용합니다. 대신에 이제 그래도 어지간한 그 이하의 어지간한 건 다 PS 포탈처럼 쓸 수 있죠. <laughs> 여기다 끼면 PS 포탈이 됩니다. 한번 껴볼까요? 샤오미 패드인데 얘가 몇 인치더라? 얘가 한 10인치 약간 넘는 걸 거예요. 이런 건 아주 우습게 끼지 않을까. 네, 이런 느낌이네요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입니다. 요거는 그냥 사면 덜렁덜렁 하니까요. 여기가 덜렁덜렁 하니까요. 원래 이거 사면 여기 패드가 있거든요. 고무 패드. 양면 접착제를 붙일 수 있는 거. 그걸 꼭 끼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덜렁거리진 않겠죠. 어쨌거나 약간 PS 포탈 짭 느낌이 이렇게 납니다. 자, 근데 이거를 제가 써봤어요.
써보니까 어떤 장점이 있냐면 거의 사실 얘랑 대동소이한데 뭐 둘이 비슷하죠. 근데 얘도 모든 걸 다 지원하긴 하는데 얘는 PS3, PS4도 지원한다. 그게 약간 다른 점이고 가격이 10,000원이 더 비쌉니다. 얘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한 4만원? 만약에 35,000원대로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싸게 사는 거고요. 알리에서 싸게 사면 저는 4만원에 샀어요. 4만 좀 넘게 샀고, 보니까 커뮤니티 보니까 37,000원, 36,000원 이런 데 득템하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만한 가치가 있느냐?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, 이 패드의 가치를 제가 느낀 건 뭐냐면, 자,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, 바로 조작성하고 진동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자이로. 얘는 강제 자이로가 돼요. 얘는 여기 보면 요 T 버튼이라고 있거든요. 이 T 버튼 가지고 그런 그 자이로 기능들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T 버튼을 딱 한번 설정해 놓으면, 얘 게임 하다가 제가 그 제 과거 컨텐츠 보면 자이로를 이용해서 슈팅 게임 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죠. 딱 T 버튼을 누르는 순간 얘는 이게 되는 거죠. 자이로. 예, 이쪽에 그 오른쪽 마우스 기능을 자이로로 할 수 있습니다. 얘는 안 돼요. 얘는 자이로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10,000원의 가치라고 친다면 저는 이건 가치가 있다. 저는 유선 패드들도 옛날 그 레인보우 패드인데 얘는 유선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자이로 기능을 내가 여기 function 기능하고 같이 쓸 수 있어서 저 이것도 그래서 즐겨 샀거든요. 한 몇 개를 샀었는데 거의 이 기능을 이제 탑재한 무선이 된 거죠. 어떻게 보면. 저는 자이로 기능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FPS 게임 할 때 자이로 기능이 있으면 매우 사용하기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럼 이건 살만하냐? 뭐 진짜로 가격 4만원대면 자이로 기능에 그리고 조작성 괜찮고 게다가 진동 들어있고, 진동은 얘가 좀 더 좋아요. 얘가 진동 기능이 좀 더 강합니다. 얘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싸구려 진동은 아니거든요, 분명히. 이런 패드 중에서 보면 지리리 지리리 하는 그 닌텐도식 그 진동이 있어요. 닌텐도의 그 조그만 패드에서 나오는 그런 약간 지리리리 하는 그런 진동은 아니에요. 얘도 부르부르 하는 그런 진동은 맞는데, 여기 보면 약간 이 손잡이 부분에 그 진동 그 모터가 좀 작은 게 들어서 그런지 좀 뭐랄까 진동이 좀 약간 비교적 얘에 비해서 비교적 싼티나는 진동이다. 뭐 지리릭 진동은 아니에요. 보면 우르르 진동 쪽에 가까운 건데 이 떨리는 소리가 들려요. 가라라 가라라 하면서 약간의 이런 떨리는 소리들이 들려서 조금 싼마이 느낌은 나더라, 진동에서. 얘는 또 그건 없더라. 결과적으로 뭐 다 자기만의 장단점이 있다면 저는 자이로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건 맞는데, 그냥 자이로를 빼고 그냥 조작성이라든지 조작의 무게감, 특히 진동의 무게감 따진다면 사실 이 모델이 비교적 더 위에 있더라. 그거를 제가 하면서 느꼈어요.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참, 예? 오리지널에 비해서 좀 싼티나게 나오긴 했는데, 자, 오리지널 PS 포탈은 이렇게 산티나게 생기진 않았겠죠. 이게 확실히 오리지널의 어떤 그 디자인의 우월함과 그 재질의 우수함, 조금 좀, 게다가 이 어떻게 보면 이걸 그대로 따라했을 경우, 세모형 따라했을 경우에 로열티 부분에서 저작권에 로열티를 줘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요걸 이렇게 교묘하게 다른 문양으로 바꿨다는 게 좀 산티나고, 그래도 아이디어 상품인 게 자이로를 넣었다. 그건 칭찬해 줄 만하다. 그 다음에 이 조작감이요, 약간 좀 가벼워요. 지금 제가 정품하고 같이 지금 만져보고 있잖아요. 얘가 조금 더 가볍습니다. 아주 약간, 아주 약간 가볍고, 얘가 약간 조금 묵직해요. 근데 우리 보통 보면 엑박 패드에 비해서 소니 패드가 덜 무겁잖아요. 예, 움직임이. 그거보다 약간 가볍다. 근데 쓸만해요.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고, PG 9777은 얘가 좀 더 가볍네. 두 개를 만져보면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거의 비슷해요. 이 두 개는 조작감이 거의 비슷하다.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훨씬 낫습니다. 과거 이 구형 모델보다는 지금 나오는 신형들이 여러모로 다 훌륭하다. 저는 강추드립니다. 두 개 다 사세요. <laughs> 자이로는 포기할 수 없지만 더 묵직한 진동을 한다면 이거. 자이로 절대 포기 못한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산다면 이거. 탭에다 끼워서 할 수 있는 조이패드 중에서 이 두 가지가 가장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건 유선으로 쓸 수 있고 2.4GHz 이런 그 아답터들을 따로 알리에서 구입을 하시면 2.4GHz도 지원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유선은 당연히 되고요. 무선으로 블루투스로 한번 PC랑 연결시켜 볼게요. 일단은 키는 법은 이 홈을 누르면 켜지는데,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방법은 여기 보면 R1 있죠? R1. 요 R1과 홈 버튼을 같이 누르면 된다. R1을 누른 상태에서 홈을 누르면 이렇게 지금 점등이 되죠. 블루투스 지금 페어링 점등이 들어오면 이제 PC상에서 wireless 엑스박스 무선으로 얘가 인지를 하네요. 그래서 연결을 하면 뭐 하니까 된 것 같습니다. 페어링이. 제가 이 패드를 그래도 아까 칭찬했던 그 자이로, 강제 자이로 기능, 요 T 버튼을요 한 8초간 누르고 있으면 강한 진동이 생깁니다. 이렇게 지금 저 이미 눌러놨는데 한 8초간 누르고 있으면 지지직 하면서 이제 진동이 생겨요. 이제부터는 자이로가 먹는 거예요. 이 다음부터는 키면 자이로, 끄면 자이로 off, 키면 자이로 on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볼게요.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화면이 정지돼 있죠? 지금 자이로가 안 먹는 거예요. 이걸 누르면 먹죠. 자이로가 먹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있는 T 버튼을 누르는 순간 자이로가 먹는다.
한번 누르면 이제부터 자이로가 이렇게 먹습니다. 이게 이런 그 블루투스 패드 중에서 이렇게 강제 자이로 되는 게 비싸요. 근데 지금 얘는 이 가격에 이게 실현이 된 거죠. 강제 자이로. 이러면 슈팅 게임 할 때 좋죠. 겨냥하고 쏘고 할 때. 요게 이거의 가치가 있다. 그리고 자이로 끌 때는 이거 T 버튼 한번 누르면 자이로가 꺼집니다. 이렇게. 켜지면 켜지고. 이거 좋더라고요. 이게 이제 이거의 가치이다. 가격이 저렴한 거에 비해서. 게다가 블루투스로 이렇게 되면 엑스박스 게임 패스 같은 거 할 때요. 그때도 좋아요. 그때도 게임 패스의 이런 FPS 게임들을 같이 자이로를 강제로 매길 수가 있다. 보통 게임 패스는 강제 자이로가 안 되죠. 근데 얘는 할 수 있다. 이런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조작감 훌륭합니다. 뭐 그냥 패드로서 사용하기도 어떻게 보면 중국제 저렴이 그런 패드들 중에서는 요즘은 완성도들이 다 괜찮다, 그렇게 느껴지고요. 그 다음 뭐 별다른 거 있나요? 모든 기기가 다 연결된다. PS3, PS4도 연결된다. 이거의 D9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오늘 한번 그 최근에 샀던 패드들 이렇게 비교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디테일하게는 못해서 참 죄송한데 그래도 비교적 재밌는 제품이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. 특히 이렇게 길게 늘어나는 그런 패드들이 워낙 없어요. 많이 종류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조작감이 괜찮고 좋은 제품이 나오는 게 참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모으는 재미도 있고 이건 살만하다 판단되어져서 소개시켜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장감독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